자, 여기 봐봐. A, B, C, D지. 분모가 영이 되는 게 어, x는 마이너스 d 나누기 c. 이게 x축 점근선이고 y축 점근선은 y는 c분의 y는 c분의 a. y축 점근선이야. 알겠어? 그 다음에 영, 영, d분의 b를 대입하면 y절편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 이 얘기야. 다시. 자, 집중. 분모가 영이 될 때 얼마야? 응? x는 x는 이분의 일이지. y축 점근선은 얼마야? 상호 읽어봐. 이분의 사. y는 얼마? y는 이. y축 점근선 됐지? 자, 어, y절편 x에다 영 대입하면 얼마?
X는
어? 영 콤마 육이지. 영 콤마 육이면 이 밑에 어, 어디 위에야 밑에야? 여기 높이가 이거든. 여기지, 그치? 여기를 지나는 그림이 이렇게 가능하겠냐? 아니지. 여기를 지나니까 이렇게랑 이렇게랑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거죠. 알겠어? 음. 그 이거 안 해도 되지. 이거 안 해도 돼. 근데 누구를 평행이동했는지는 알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유형 십일 번. <clears throat> 얘들아, 학원에 오면, 응? 학원에 오면 한 오 분만 눈을 붙여. 어? 와서 놀지 말고. 니네 노는 게 중요하니까는 노는 거지. 공부가 중요하면, 아, 내가 지금 피곤하니까 잠을 좀 자야겠다. 이래, 이래 돼. 이게, 어, 늘 피곤할 수 있는데 시간 관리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 수, 학원에 자러 왔어? 재워줄까? 어, 그, 그게 좋은 건 아니야. 그러니까, 어, 와서 오 분만 좀 눈 붙이고 그리고 공부하자고. 자, 봐봐. <clears throat> 그래프 그릴게.
얘들아, 과감하게 선생님이 점근선만 그리고 X축, Y축은, 아, 이거 안 그릴 수 없겠는데. <laughs> 그릴게. X축, Y축 그릴게. 이렇게. 봐봐. 분모가 영, X는 일이지? Y는 얼마야? 이지? 영 대입하면 일이지? 일 여기지? 이렇게 그렸지? 정의역이 X의 범위가, 정의역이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이 문제 정의역이 어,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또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영에서 일 여기, 영에서 일 여기. 자, 여기 보여? 그 다음에 일부터 삼, 일부터 삼, 여기 삼일 때가 있겠지? 오케이. 삼일 때. 삼일 때 얼마 나오냐면 삼 대입하면 이분의 삼 대입하면 오, 이 점 오, 여기가 이 점 오 이렇게 나와. 이 빨간 선이 살아남은 그래프고 이쪽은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지워지는 거야. 정의역이 x의 범위가 이렇게 되고, 자, 봐봐. 치역은, 치역은 y값의 범위지. y값의 범위가 어디부터? 여기, 여기, 그치, 일이지, 일. 어? 어, 대단 잘했어. 일부터 일보다, 일보다 y는 작거나 같다. 그지? 또는, 또는 여기부터, 어? 이 점 오부터 이분의 오보다 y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맞지? 여기, 여기 색칠된 거 맞고, 여기에서 등호가 빠진 이유는 정의역에서 x는 일이 안 되기 때문에 점근선이니까. 그래서 등호가 빠진 거야. 자, 이게 답이지. 음, 답은 일 번. 자, 그래서 유형 십이 번, 십삼 번은 이미 배운 이 원리 가지고다가 쉽게 할 수 있어. 자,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 자, 그려보자. 분모가 영일 때 어디야?
분모가 영일 때 x는 삼, y도 삼, 영 대입하면 영, 삼분의 이. 삼분의 이는 삼보다 작은 쪽에 있겠지? 이쯤? 그지? 그럼 이래 그리면 되겠지? 맞지? 이 그래프는 삼, 삼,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 되고 있는 거야. 삼, 삼에 대해서 대칭되고 있는 그래프야. 자, 삼, 사분면은 안 지난다. 그지? 음. 자, 오백칠십삼 번. 자, 점근선이 x는 이, y는 b라고 돼 있어. 자, x는 이라고 돼 있으니까 a는 얼마일까? 어우, 잘했어. 아유, 대현이 이뻐 죽겠네. 어, y는 b. 자, 얼마야? 어, 오케이. 그지? 이렇게 b는 삼. 끝. 이봐. 뭐 별거 없지? 어. 자, 어, 고일 과정 중에서 통틀어서 제일 쉬운 단원이 여기야. 어, 전 범위 중에서 제일 쉬운 범위가 이거야. 그래서 요거는 거, 아, 물론 아, 공부를 안 하면은 쉬울 게 없어. 그지? 예, 공부를 하면은 이거는 그 가장 쉽게 최고 수준까지 도달할 수 있다. 자, 점 P, Q의 대칭이야. 점 P, Q의 이 유리함수가 대칭이라면 P, Q는 무엇이겠어? 이, 이거는 삼, 삼의 대칭이잖아. 이 그래프가 P, Q의 대칭이라고 쓰면 P, Q는 점근선이겠지. 점근선의 교점이겠지. 점근선의 교점이겠지. 자, 분모가 영일 때, 자, 얼마야? X는 마이너스 사지? 마이너스 사, y는 얼마야? Y는 이지? 이렇게. P는 이거, Q는 이거. 이거의 대칭이다. 그리고, 그리고 봐봐. 그리고 봐봐, 얘들아. <clears throat> 음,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데, 선대칭.
자, 이건 y는 x란 직선이지. 이 직선에 대해서 이 부분은 이쪽으로 대칭되고 이 부분은 이쪽으로 대칭되지, 그지? 맞아? 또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상태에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얼마냐면 삼 콤마 삼이니까 대입하면 육. 어, 이 직선에 대해서 이 부분이 이 부분으로 포개지지. 이렇게 포개지지. 그지? 그래서 이 직선과 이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다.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그래프를 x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y는 이, y는 이. 이제 방탈출 게임 해봤어? 그거 되게, 근데 일요일날 저기 우리 아들들 데리고 갔는데 되게 좋은 것 같더라. 교육적이더라. 어? 어. 자, 어, 열쇠가 엄청 많아. 그래서 어, 그래프가 이제 영, 영 대입하면 영, 영, 얼마니? 사분의 일 지나지? 원점이니까 영, 사분의 일이면 여기야. 이 점을 이렇게 지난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들아 잘 봐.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지. 기울기가 일이고 기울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사, 이를 지나는 거야. y는 x, 자, 마이너스 사에다가 얼마를 더해야 돼? 육을 더해야 되겠지? 플러스 육. 이해돼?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기울기가 플러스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한 대칭이야. 어. y는 마이너스 x 얼마니? 음, xy 더해서 얼마야? 더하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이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에서 얘기한 a 값은 얼마야? y는 x 플러스 육, a는 육이지. 요거 말고 요거지. 이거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야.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뿔마 일인 직선. 음. 끝났네, 얘들아. 어, 고생했어. 어.